롤팬더 책이라. Mic check, mic check, one together. 자, 여러분들 반가워. 롤 빤다? 빤다 그냥? 어그로 빤다. 롤팬더야. 내가 이제 시즌이 마지막으로 끝나는데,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뭔가 사과를 한번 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켰어. 내가 조금 잘 몰랐던 것 같아. 그런 느낌도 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약간 미안하다, 미안 ですね, ですです 데스노트 그런 느낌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 내가 저번에 롤은 팀운 게임이 아니다, 이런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어. 특히나 부실골 불 구간은 더더욱. 지금도 나는 이 부실골 구간은 팀 운이 좀 구려도 내가 실력이 조금 있으면 올라갈 수 있긴 해. 맞아. 왜냐면 내가 직접 보여줬으니까. 근데 내가 요런 생각은 못했어. 나는 마스터잖아. 나는 마스터의 실력을 갖고 있어서 그쪽으로 간 건데, 이 현지인 분들은 굉장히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내가 직접 해보니까 던지는 놈들도 많고, 툭하면 싸우고, 게임 볼 줄도 모르고, CS 밀어줬다고 지랄하고, 이런 굉장히 큰 변수들이 너무나도 많은 거야. 근데 내가 이거를 직접 경험해보니까, 아, 현지인 분들은 굉장히 올라가기 힘들겠다, 이런 생각이 또 들더라고. 그리고 내가 다이아 찍기 컨텐츠를 했는데, 나 못 찍었어. 나 에메랄드에서 멈췄어. 이거를 보면서 그래도 나는 늘 매 시즌에 진짜 다이아 항상 1, 2에 머물러 있었고 한번 마스터도 찍어봤고 이런 사람이었는데도 에메랄드에서 못 벗어나겠더라고. 내가 물론 방송하면서 여러분들이 내가 안 하는 캐릭터 시키면 또 하고 막 이런 것도 있지만, 그런 거는 솔직히 핑계야. 내가 잘하는 걸로 충분히 이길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못하겠더라고. 못해. 지금 막 티어 높으신 분들, 막 그랜드 마스터 챌린저 분들도 다이아에서 뭔가 못 올라가고 이런 경우가 허다하더라고. 근데 내가 직접 느껴보니까 안 되는 거야. 만약에 내가 그랜드 마스터였으면 나도 다이아에서 멈췄겠지. 근데 내가 마스터 정도의 실력밖에 안 되니까 에메랄드에서 뭔가 멈춘 게 아닐까. 난 이런 생각도 조금 들어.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좀 미안해. 내가 막 롤은 팀운 게임이다 막 하면서 뭔가 그런 고충을, 여러분들의 그 고충을 뭔가 무시한 느낌이야. 아, 나를 돌아봐. 나를 뒤돌아보고 그렇게 되더라고. 그래도 나는 뭐 여러분들이 틀렸어요, 여러분들이 못하는 거예요 라고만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강의도 해주고 그 다음에 쉽게 이기는 법들도 알려주는 사람이잖아. 그래서 조금 이해해줬으면 좋겠고, 물론 내 걸 보고 티어를 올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야. 하지만 아무리 뭔가를 보고 해도 내 손가락이 안 되면 안 되거든. 그러니까 난 여러분들의 그 구조를 충분히 이해를 해. 그리고 요즘 메타 자체가 현상금 메타라서 뭐 다음 시즌에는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지만 충분히 내가 이기고 있다가도 게임을 제대로 굴릴 줄 모르면 역전당하기 쉬운 구조라서 이게 또 월등히 높은 실력이 아니면 내 동tier에서는 충분히 질 수가 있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나 너무, 나 병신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다음 시즌부터는 좀 즐기면서 롤판다 거 보면서 미란다커와 같이 노래를 해. 아, 미안하다. 뭐 아무튼 좀 즐겼으면 좋겠어. 이 롤이라는 게임을 당연히 티어를 올리려고 하는 건 맞지만 그래도 즐기려고 게임을 하는 거잖아. 근데 이 롤이 즐기려고 하는데 쉿8, 아, 욕해서 미안해. 스트레스 받아요. 스트레스를 받아 하면 참 희한한 게임이야, 그지? 나 혼자 하는 게임이 아니어서 그래. 다 같이 하는 게임이어서 그래. 뭐 아무튼 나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마지막으로 오늘 하고 싶은 말은 롤은 팀운이 중요해. 실력도 중요하지만 팀운도 중요하다. 중요하다라는 교훈을 얻었고, 그리고 다음 시즌에는 이제 내일이지. 나는 금화 도전할 거야. 챌린저는 솔직히 말도 안 돼. 말도 안 됨. 말도 안 되고 나는 금화 정도는 찍어야 내 댓글에 뭐 다이아가 강의하네, 마스터가 강의하네 등등의 뭐 그리고 라이브 들어와서 훈수충 뭐 이런 건 챌린저한테도 당연히 훈수를 두는 사람이 있겠지만, 아, 그래도 금화 정도 되면 나한테 시비 거는 사람들이나 뭔가 악플을 다는 사람들이 좀 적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 그래서 금화 확실하게 찍고 좀 티어 올리면서 문철도 좀 하고 여러분들한테 재미도 좀 주고, 나 문철 만약에 한다 라고 가정했을 때 만약에 둘이 싸워, 그럼 바로 비트박스로 BGM 깔아줍니다. 둘이 막 많이 싸우잖아. 그 문철 갖고 오신 두 분이서. 그럼 내가 바로 싸울 때 옆에서 뿜 이런 거 이제 해주면서 뭔가 재밌게 한번 해보고 싶어. 근데 문철을 하려면 일단 tier가 바탕이 돼야 되잖아. 그래서 나는 다음 시즌부터는 조금 map 익히고 바로 그냥 솔랭 그냥 쬐끼빠레 하겠다. 알겠지? 여러분들 시즌 고생했고 이번 시즌부터는 그래도 여러분들 좀 즐기면서 웃으면서 하고 싶지만 할 수 없겠지만 그래도 해. 알겠지? 게임은 즐기려고 하는 거야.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내 영상 보면서 스트레스 풀길 바랄게. 롤팬더 check it out. 고마워 여러분들.